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카하야, 하나님은 누구신가가 원래 미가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칠백오십 년에서 칠백 년 사이에 유다 왕국의 십일 대, 십이 대, 십삼 대 요담과 아하스, 그 다음에 히스기야 왕시대에 활동했었던 굉장히 변두리 지방에서 시골에서 자라나 그곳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서는 위대한 이사야 선기사, 어, 선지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모스와 호세아 선교, 어, 선지자가 활동했었지만 이 미가 선지자는 다른 조금은 변두리 지방에 바로 블레셋 서쪽과 유다 국경에 있는 작은 마을 이곳에서 태어나 그래서 그 시대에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당시에 권력과 부와 또 힘을 가지고 있는 세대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한 어쩌면 정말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가 육 절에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고, 어, 반드시 있을 것이며 그에 따른 회복이 아울러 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결국은 그 나라와 멸망을 시켜 포대, 포로 생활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회복시킬 것이지만 그와 더불어서 영원한 회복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 작은 마을 에브라다야 라고 말하며 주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예언했었던 위대한 선지자 바로 이 미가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잘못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대인들의 지도자와 선지자 이런 사람들의 잘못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나라를 이끌어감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내가 무엇으로 여호와께 나아가며 무엇으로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인 일 년 된 수송아지로 그에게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 마리의 가축이나 만 마리의 강 같은 오이를 기뻐하실까? 나의 범죄를 인하여 나의 첫째 난 것을 드릴까? 내 영혼의 범죄를 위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라고 말하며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나아가서 제사 드리는 것을 빗대어서 과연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걸까? 라고 말하며 나의 죄, 나의 허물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과연 기뻐하시는 걸까? 라고 물으면서 그가 결론적인 이야기를 육 장 우리에게 팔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에게 말하였습니다. 선한 것, 무엇이 선한 것인지를, 그리고 여호와가 여러분으로부터 무엇을 원하시는지 구하시는지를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행하며 동행하는 것을 바라고 원하신다. 무엇보다 드리는, 가지고 있는 것을 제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그러면서 그가 말한 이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오늘의 현실에 대해서 추수감사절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먼저 그는 정의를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며 이것을 바로 우리에게 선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의란 무엇일까요? 각자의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 머릿속에서 많은 개념들이 떠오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슈파트라고 하는 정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하신다, 샤파트라고 하는 동사 형태에서 따온 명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법적인 심판을 할 것이다. 이게 정의다라는 것이지요. 법을 공평하고 정대하게 집행하는 행위를 말하기도 합니다. 즉 잘못을 공정하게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에서 돌이켜 바르게 세우는 행위를 정의라라고 이렇게 미슈파트라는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징벌을 통해서 바르게 인도하는 총체적인 내용이 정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 미슈파트라고 하는 정의와 굉장히 유사하게 쓰는 용어가 있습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고 동시에 이야기했었던, 동시대에 이야기했었던 선지자의 말에 의하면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미슈파트, 그 다음에 공의는 우리가 말하는 체데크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이 내용은 올바른 윤리적 의미, 윤리적 행위로 말미암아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주어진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규례와 법도를 바로 지킴으로 말미암아 바르게 행하는 모습이 바로 공의라라고 말합니다. 마치 어린아이를 교훈함으로 그 교훈된 아이가 잘 자라나서 바르게 행동하는 것, 이것을 공의라라는 개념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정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못을 범하였을 때 바르게 교정하여 심판하심으로 세우는 행위를 정의라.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신 말씀에 따라 십계명이나 모세의 율법에 따라 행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긍정적으로 이 교훈을 따라 행하는 것을 공의라라고 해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먼저 주신 율법에 따라 잘못하게 되면 정의로 통치하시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징벌하여 바르게 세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신 율법 긍정적으로 따르도록 하여 공의로움으로, 다른 말로 말하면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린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열심히 교훈하며 살도록 주신 것이 십계명이요, 이것을 지키지 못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을 필요가 있으면 바로 제사법을 주어 오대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이 죄를 회개함으로 자신 정의롭게 세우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의 방식이다. 그래서 항상 정의와 공의는 같이 가는데, 여기 미가서는 공의라는 말을 쓰지 않고 미슈파트라고 하는 정의를 쓰고 있습니다. 정의를 행하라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것은 사실 일반 백성보다는 바로 당시에 사리사욕을 쫓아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행동했었던 바로 당시의 지도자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부터 살펴보면 야곱의 우두머리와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는다라고 지적하여 공의를, 정의를 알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못할 때 바르게 세워야 될 너희의 지도자들이 오히려 백성의 뼈와 살을 먹고 갉아먹는 그와 같은 일을 하는도다라고 지적하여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통치자들만을 향하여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선지자들에 대해서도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이 이에 물 것이 있으면, 이빨을 말합니다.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고 이에 물 것이 없으면 전쟁을 준비하도다. 배가 부르면 예, 평화로다, 평강이 있으라 라고 말을 하면서 배가 고프면, 먹을 게 없으면, 물질이 없으면 그 사람을 향하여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이와 같은 선지자들을 향하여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선지자들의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다. 어둠을 만나리니 낮이 캄캄할 것이다. 하나님이 결코 너희에게 응답치 않을 것이다. 너희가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에게 응답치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정의를 굽게 하는 통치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지라도 환난이 올 때 하나님이 응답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악했던 만큼 하나님께서 어려울 때 그들을 그들 앞에서 얼굴을 가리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의 지도와 지도층이 아무리 부패한다 할지라도 우리나라의 말씀을 바르게 전해줘야 될 선지자가 아무리 굽게 말을 그들의 이에 따라 먹을 것에 따라 다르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심판하시며 그들의 기도를 응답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보일 것이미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숨겨 알 수 없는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반드시 그들의 죄를 드러내 그들의 모든 지도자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도록 할 것이다 라고 삼 장 구 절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너희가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너희들이 나를 의뢰하여 아무리 말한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들이 말한다 할지라도 정의를 미워하는 자, 곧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거나 더디 온다고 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며 반드시 그들을 징벌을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의를 미워하는 자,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을 더디어 온다고 생각하는 자, 심판에 있어도 돌이키지 아니하는 자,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동일한 시대가 있었던 듯 싶습니다. 노아의 때 하나님께서 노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악하여 만든 것을 내가 한탄하여 물로 쓸어버리시겠다고 이야기하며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말하고 노아가 나가서 이 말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웃고 조롱하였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에서 해가 뜨고 서로 지며 오늘도 내일도 똑같은 달인데 무슨 웃긴 소리 하고 있느냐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그 시대 지금도 같습니다. 아담과 소마라 때도 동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불로 멸망시킨다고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킨다고 할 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당했던 것이 아닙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말을 해도 그들은 장가가야 됩니다. 밭을 사야 됩니다. 할 일이 참 많습니다. 먹고 사는 일에 바쁜데 무슨 심판이 와요? 라고 말하는 시대, 지금과 똑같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멸시하십니까? 지금 해 아래에서 하나님이 당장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해 위에서 저 세상에서 반드시 심판할 날이 올 것이라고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더디오리라, 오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그 심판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정의를 왜곡하고 있는 것이 현재 우리들의 지도자들이 아닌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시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고자 바로 징벌치 않으심은 우리를 돌이키려 하시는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구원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인자하심이 숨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심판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우리가 아닙니까? 삼 장 십이 절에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로다 라고 말하며 결국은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자신의 조국이었던 남유다 왕국은 오백팔십육 년에 결국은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그와 같은 예언을 삼 장 사 장에 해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보십니까? 하나님이 내일의 심판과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징벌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단순히 보고 나의 문제가 아니고 나의 관심이 없는 그와 같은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모든 현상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웠음을 우리는 반드시 알고 자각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책임이 없습니까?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자를 사랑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땅의 지도자들만 잘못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또 하나님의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고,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쳤습니다. 당시 모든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담의 아버지 웃시야 왕 때 이 웃시야 왕의 정책이 무엇이었냐면 부국강병의 정책이었습니다. 부자 된 나라, 강한 군대, 지금도 그때도 바라는 실용주의적 입장의 모습이지요. 이 웃시야 왕은 삼십만 명의 유다의 군대를 조직하고 재정비하고 신무기를 만들고 심지어 주변에 있는 갓이나 야브렛이나 아스돗의 성벽들을 무너뜨리고 더 나아가 아스돗이라는 곳에 성전이나 수많은 도시를 건설해서 외부로부터 오는 침략자를 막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강한 외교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블레셋도 공격해서 정복하기도 했고 주변에 있는 암몬 족속이나 마온 족속을 속국으로 만들어 자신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하는 반식민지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또 이 웃시야 왕은 무엇을 한지 아십니까? 세벨라라고 하는 당시의 사막에 엄청난 초원의 지대를 물을 공급하여 엄청난 공학으로 농경기술로 극치를 보여주는, 그래서 모든 국민이 잘 살게 하겠다라고 하는 부를 추구하고 물질을 추구하는 이 나라에 무엇라고 말하냐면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를 추구하고 정말 새마을운동을 통해서 잘 살아보자라고 말하는 이 시대부터 지금까지 경제를 살리는 지도자를 세워야 된다고 말할 때부터 우리 자신 속에 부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인자와 사랑과 그에게서 나오는 것들은 여러분 저버리고 말고 결국은 이 웃시야 뒤에 요담 왕, 요담 왕 뒤에 아하스 왕 때 이와 같은 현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물질이 올라가면 정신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영을 멀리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사회가 부패하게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아 곧바로 주변에 있었던 나라로 침략을 받게 돼 멸망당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을 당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작금의 현실은 저와 여러분이 물질을 사랑하고 부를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나타난 현상임도 동시에 알아야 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인자를 구하지 아니하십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약 우리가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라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버리고 서로 투기하거나 다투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가 이렇게 중요해졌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영으로부터 오는 우리 속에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는 관심이 없어지고 어느 순간부터 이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어찌하여 저들의 책임입니까? 우리의 책임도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죽은 것은 정한 이치요, 반드시 심판이 그 후에는 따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우리의 육체적 삶을 추구한다면 우리의 정신은 반드시 떨어지고 우리의 영은 반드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붙드십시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여러분, 우리 반성하십시다. 믿음 플러스 알파인 이 돈, 물질, 언제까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들의 산당에 이 요담왕이 본인의 아버지 아하스가 그 모든 것을 정복하고 부국한 나라가 되어 강한 나라가 되어 정복해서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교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제사장만이 분향할 수 있는 그것을 뭐라고요? 내가 하겠다 해놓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문둥병을 맞아 죽게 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이 후계자가 되어 아버지의 잘못을 어기고자 그것을 그와 같은 우를 범하지 않으려고 애썼던 경건한 사람이음에도 불구하고 부국강병이라는 이 정책을 그대로 따라 각 지방에 있는 산당을 하나도 없애지 않습니다. 산당에 뭐가 있습니까? 당시에 농경지, 농경을 통해 태양신인 바알과 풍요의 신 아세라. 하나님의 전에 가서 하나님을 믿고도 그들은 그들의 산당에 가서 바알과 아세라에게 절을 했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농경에서 많은 풍작을 얻어야 되니까요. 라고 해서 산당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플러스 알파인 이와 같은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 앞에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준 것이 아닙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고요. 그러니 그의 나라와 먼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만 사는 우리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벗어나자마자 내가 부패가 되고 교회가 부패되고 이 교회가 속한 사회가 부패되고 사회를 지도하는 지도자가 우리의 손으로 뽑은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는 이런 우를 범치 맙시다. 다시는 잘 살게 해주는 것에 속지 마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인자를 사랑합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헤세드라고 말하는 인자와 자비와 사랑을 사랑하십시다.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거다. 세 번째로 무엇을 말합니까? 너와 너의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행하여 동행하라. 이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국력이 쇠한 아하스 왕 때 강력한 패권 국가로 부상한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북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 밑에 있었던 유다는 손을 잡고 이 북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이기려고 하자 북이스라엘은 그 옆에 있는 아람왕과 손을 잡고 자기를 대적하는 유다를 쳐서 무려 십이만 명의 사람을 죽이고 이십만 명의 사람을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유다 왕국은 내리막길을 걸어서 얼마 되지 못해서 백오십 년 뒤에 바로 시드기야에 의해서 그 왕 때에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단 한 번도 기를 써보지 못하고 아하스 왕 때부터 내리막길을 걸어가는 것이 유다의 모습입니다. 부국강병이라는 것이 결국은 멸망시키게 하는 첫걸음이었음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러니 미가가 이야기합니다. 인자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해라. 어찌하여 주변의 권력자와 주변에 있는 부와 힘을 의지하여 그것과 타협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뒤로 하느냐라는 겁니다. 당시의 죄는 앗수르와 손을 잡는 것이 죄였겠지요. 우리의 죄는 뭡니까? 권력 있는 사람과 손을 잡는 것이 죄였겠지요. 그러니 권력자 주변에 널려서 수많은 사람이 함께 부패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세상의 지혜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다윗과 같이 이렇게 말하는 게 지혜가 아닐까요? 다윗이 골리앗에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닙니까? 베드로도 그와 같이 고백합니다. 내게 있는 것 은과 금은 없거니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것이 우리의 지혜가 아닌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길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일용할 양식으로 옥백과를 주신 하나님께 추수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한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바라고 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번제를 위한 일 년 된 수송아지를 드리는 것보다, 천천의 양으로 속죄의 제를 드리는 것보다, 만마리의 가축으로 기름을 향, 가지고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보다 바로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물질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정의를 행하게 도와주시고 인자를 사랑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 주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